안녕하세요, 요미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참치 뱃살이에요. 어, 이거는 인어교주 해적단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어, 이게 전체가 통뱃살인데요. 어, 일 급 통뱃살이에요. 그 머리 제일 가까이 있는 부위고요. 어, 그거를 반 나눈 건데 여기는 배꼽살이라는 부위고요. 그리고 여기는 흔히 말하는 그 오도로라고 하는 그 부위예요. 이거를 잘 썰어서 초밥이랑 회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짠! 참치를 썰어서 준비해 왔습니다. 어, 여기는 배꼽살이고요. 여기는 배꼽살과 오도로의 중간 부위, 그리고 여기는 오도로입니다. 초밥도 해먹으려고 밥도 준비했고, 김, 간장, 참기름, 이거는 고추, 이거는 생강이고, 이거는 단, 이거는 단무지, 락교 이렇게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식감이 되게 독특하네요. 엄청 쫀득쫀득거려요.
오도로.
방금 먹을 때 깨물었어요, 입술을. 방금 참치 입에 넣을 때 여기 깨물었어요.
짠! 다 먹었습니다. 참치 너무 맛있네요. 입에서 살살 녹아요. 그리고 원래 참치집을 가면은 좀 꽝꽝 얼려져 있는 참치가 나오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먹은 거는 완전 다 해동이 된 그냥 사르르 녹는 참치였어요. 그리고 아까 여기 있던 배꼽살이 되게 맛있었는데요. 되게 꼬독꼬독? 꾸덕꾸덕? 좀 쫄깃쫄깃한 맛이었어요. 맛있었습니다. 빠이빠이.